그거 봐. 내가 뭘 했어. 우린 굿도 파트너라니까? 창조적인 삶, 그것은 정해진 윤리나 도덕, 제도를 따라서는 안 돼. 내 안에 꿈틀대는 진보적인 사상, 개혁 의지, 네 안에 살아있는 그건 바로 생명력, 라이프 포스. 이 시대가 암울한 건 저항하지 않기 때문이야. 이 시대가 필요한 건 바로 생명력, 바로 그거야.
라이프 포스. 빼앗긴 상실감에 통곡하는 건
누구나 할 수 있어.
빼앗은 자에게 저항하기란
쉽지 않은 일이야.
저항해야 해,
투쟁해야 해. 새로운 세계, 새로운 삶, 무엇을 꿈꾸는지 난 느껴져. 그곳을 향한 불타는 마음.
새로운 세계,
새로운 삶, 네가 무엇을 원하는지 난 느껴져. 그곳을 향한 네 안의 열망,
내 안에 열망이. 이 대학로에서 뮤베를 만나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생각에 맞는 뮤베를 만나게 돼서 기뻐.
뮤베? 우린 그 이상이 될 거야. <laughs> 이번 고국 순회 공연에서 새로운 희곡을 하나 발표하자.
내가 뭘 할 수 있을까?
남들이 써놓은 이야기 말고 네가.
나는 희곡을 직접 써본 적은 없는데.
내가 도와줄게. 네 언어에 생명이 있어. 내 안에 들끓는 사상이 있고 우린 좋은 파트너가 될 거야. 시대 정신을 이끌어줄 새로운 작품을 하나 남기자. 세상은 우리에게 정해진 길만 가르치지 율법을 던져버려.
세상은 오랫동안 고정된 사고에 갇혀있어. 스스로를 구해야 해.
계급과 윤리,
죽음과 삶,
관념과 실제,
이상과 진실,
네 안에 수많은 언어가 있어. 보여줘
내 안에 분노를 빼앗긴 조국
삶
자유를 향한 애끓는 내 안에 분노가 난 느껴져.
네 안에 나의 해방을 노래하네. 바꾸자 뒤집힌 세상 다시 뒤집어 깃발을 흔들자. 내 사상과
너의 사상과 내 언어 너의 숨결과 네 피로 새로운 세계 새로운 삶 무엇을 꿈꾸는지 난 느껴져.
내 숨결과
그곳을 향한 불타는 마음
네가 원하는
내가 원한 새로운 세계 새로운 삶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난 느껴져. 세상은 이제 달라질 거야. 세상은 이미 달라졌어.